무대 위에 한 남자가 서 있습니다. 머리는 이미 반백이 되었고 얼굴엔 세월의 흔적이 깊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마이크를 잡은 손은 여전히 떨립니다. 설렘인지 긴장인지 모를 그 떨림이었습니다. 객석에서 박수가 터져나옵니다. 한때는 텅 빈 술집 무대에서도 노래했던 민준. 그가 삼십 년 만에 전국구 가수가 되었습니다. 민준은 스물다섯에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고향 전주에서 노래만큼은 자신 있었던 그였습니다. 하지만 서울은 차갑고 기회는 좀처럼 오지 않았습니다. 트로트는 한물 같다는 말을 수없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민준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혼식장, 지방 행사장, 작은 술집 무대, 부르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갔습니다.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부모님은 돌아가셨고 형만 남았습니다. 형은 사업을 한다며 서울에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민준이 힘들 때마다 밥 한 끼 사주던 사람도 형이었습니다. 그런 형이었습니다. 어느 날 민준의 노래 한 곡이 라디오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처음엔 지방 라디오 한 곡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반응이 왔습니다. 어르신들이 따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노래 누가 부른 거야? 민준이라는 가수래. 에스엔에스에도 영상이 퍼졌습니다. 민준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나이에 이제야 기회가 온 것이었습니다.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방송국에서 걸려온 전화였습니다. 민준 씨, 저희 프로그램에 출연 가능하신가요? 민준은 떨리는 손으로 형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 나 드디어 방송 잡혔어. 앞으로 스케줄 많아질 것 같아. 그래, 잘 됐다. 근데 너 요즘 관리가 필요하잖아. 돈 관리, 스케줄 관리 형이 도와줄게. 민준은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형, 고마워. 진짜 너무 고마워. 우리 사이에 그런 말이 어딨어. 형수랑 같이 갈게. 오늘 저녁이나 먹자. 그날 저녁 민준은 형과 형수를 만났습니다. 형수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이제 우리 도련님 스타네. 축하해요. 민준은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형님, 형수님. 제가 이렇게 된 것도 다 형 덕분이에요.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립니다. 형은 민준의 어깨를 툭 쳤습니다. 걱정 마. 형이 다 알아서 할게. 그날 밤 민준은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이제 모든 게 잘 될 것 같았습니다. 삼십 년간 외롭게 걸어온 길.
이제는 형과 함께 걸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민준은 몰랐습니다. 그 도움이라는 단어 뒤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그리고 삼 년 후 민준의 통장에 남은 돈은 단돈 영 원이었습니다. 삼 년이 흘렀습니다. 민준은 이제 전국구 가수가 되어 있었습니다. 매달 행사 스케줄이 가득했고 광고까지 찍었습니다. 티비에서도 자주 얼굴을 볼 수 있었습니다. 팬들은 민준의 노래를 따라 부르며 행복해했습니다. 민준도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통장에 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민준은 은행 앱을 열어봤습니다. 화면에 찍힌 잔액 영 원. 민준은 눈을 비볐습니다. 다시 봐도 영 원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분명 지난달만 해도 행사를 다섯 번이나 다녀왔습니다. 광고 출연료도 들어왔을 텐데. 민준은 황급히 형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 나 지금 통장 봤는데 왜 돈이 하나도 없어? 아, 그거? 야, 내가 쓴 돈이 얼만데. 세금에 차량 유지비에 홍보비에 다 빠져나갔지. 그래도 이렇게 영원일 수가 있어? 형, 뭔가 잘못된 것 아니야? 잘못됐다니? 내가 몰라서 그래. 돌아가는 게 얼마나 복잡한데. 형이 다 정리해줬어. 민준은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날 저녁 민준은 형의 사무실로 찾아갔습니다. 형수가 책상에 앉아 서류를 보고 있었습니다. 민준이 들어서자 형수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형수님, 제 통장 좀 확인해 주세요. 이번 달 정산이 안 들어온 것 같아서요. 정산이요? 도련님, 그동안 쓴 돈이 얼만데요? 네. 제가 뭘 그렇게 썼다고요? 차량 리스비, 스타일리스트 비용, 광고 제작비, 세금 전부 형님이 감당했어요. 도련님은 돈 벌 줄만 알지 세상 돌아가는 건 모르잖아요. 민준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형수는 서류 하나를 꺼내 민준 앞에 던졌습니다. 여기 계약서 있죠? 전부 형님 명의예요. 도련님은 그냥 소속 가수일 뿐이에요. 월급 받는 직원이라고요. 민준은 서류를 집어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모든 계약서에 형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민준의 이름은 출연자로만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그때 형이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민준은 형을 바라봤습니다.
형, 이게 다 뭐야? 왜 내 이름이 하나도 없어? 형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야, 민준. 너 혼자 뭐 할 수 있어? 계약서도 못 읽고 협상도 못 하잖아. 형이 다 해준 거야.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 내 돈인데 왜 형 명의로 돼 있어? 내 돈? 무슨 소리야? 형이 얼마나 고생했는데. 계약도 다 형이 가져온 거고. 너 혼자 뭘 할 수 있었어? 이젠 나도 지쳤다. 이제 내 길 알아서 가. 형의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민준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형은 처음부터 자신을 도우려 한 게 아니었습니다. 민준은 사무실을 나왔습니다. 밤거리는 쌀쌀했습니다. 손에 든 통장 사본, 잔액 영 원이라는 숫자가 눈에 아른거렸습니다. 삼십 년을 노래하며 살았습니다. 이제야 빛을 본 줄 알았는데 정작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민준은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나는 뭘 한 거지? 그는 천천히 걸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다는 것. 민준은 주먹을 쥐었습니다. 다시 시작해야 했습니다. 이번엔 혼자서. 그날 이후 민준에게 걸려오던 전화가 끊겼습니다. 행사 섭외도 방송 제안도 사라졌습니다. 처음엔 일시적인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이 지나도 연락은 없었습니다. 민준은 작은 원룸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비가 내렸습니다. 방 안은 어둡고 고요했습니다. 민준은 직접 연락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 함께 일했던 기획사 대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사장님, 저 민준입니다. 혹시 행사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민준 씨 미안한데 요즘 스케줄이 꽉 차서요. 작은 행사라도 괜찮습니다. 제가 정말 필요해서 그러는데. 민준 씨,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형님 쪽에서 연락이 왔어요. 민준 씨랑은 일 안 하는 게 좋겠다고. 전화는 끊겼습니다. 민준은 핸드폰을 천천히 내려놓았습니다. 다른 곳에도 연락해봤습니다. 결과는 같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민준 씨. 저희도 어쩔 수 없네요. 사정이 좀 복잡해서요. 모두 같은 이유였습니다. 형이 어깨에 압력을 넣은 것이었습니다. 민준은 무릎에 힘이 풀렸습니다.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삼십 년을 노래했습니다. 이제야 빛을 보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단 삼 년 만에 모든 게 사라졌습니다. 민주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건 가족을 믿은 거였어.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눈물이 났지만 참았습니다. 울어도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민주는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냉장고에는 먹을 것도 별로 없었습니다. 통장 잔액은 여전히 영 원. 손에 남은 돈은 몇만 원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민주는 오래된 카세트 테이프를 꺼냈습니다. 삼십 년 전 처음 서울에 올라와 녹음한 데모 테이프였습니다. 낡은 플레이어에 테이프를 넣었습니다. 빠직 빠직 잡음이 들리더니 젊은 날의 자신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민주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때는 돈도 없었고 알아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행복했습니다. 노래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 민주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창문을 열었습니다. 밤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하늘에는 별이 보였습니다. 민주는 중얼거렸습니다. 그래도 다시 노래하자. 진심으로 노래하면 언젠가 다시 기회가 오겠지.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단했습니다. 무대가 없어도 괜찮았습니다. 계약서가 없어도 괜찮았습니다. 노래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주는 오래된 기타를 꺼냈습니다. 먼지를 털어내고 줄을 조였습니다. 그리고 작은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버스킹을 하기로 결심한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알아볼까 두려웠습니다. 한때 티비에 나오던 가수가 거리에서 노래한다고 비웃을까 걱정됐습니다. 하지만 상관없었습니다. 민주는 기타를 메고 공원 벤치 앞에 섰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코드를 짚었습니다. 그리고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지나가던 사람 몇 명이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민주는 눈을 감고 노래했습니다. 형도 계약서도 돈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노래하고 있는 자신, 그것만이 진짜였습니다. 노래가 끝났습니다. 작은 박수 소리가 들렸습니다. 민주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할머니 한 분이 앞에 서 계셨습니다. 아이고, 노래 참 좋네요. 옛날 생각이 나서 눈물이 날 뻔했어요. 민주는 허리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할머니는 천 원짜리 몇 장을 기타 케이스에 넣고 가셨습니다. 민주는 그 돈을 바라봤습니다. 적은 돈이었지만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이 길이 맞는 것 같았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길. 이번엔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는 길. 민준은 다시 기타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곡을 시작했습니다. 민준은 매일 공원에서 노래했습니다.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나갔습니다. 기타 케이스에는 조금씩 돈이 모였습니다. 많지 않았지만 스스로 번 돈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걸음을 멈췄습니다. 어떤 이는 박수를 보냈고 어떤 이는 격려를 건넸습니다. 젊은 사람이 참 열심히 하는구만. 힘내요. 노래 듣고 가요. 마음이 편해지네요. 민주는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두 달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한 남자가 민준 앞에 멈춰섰습니다. 정장 차림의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민준의 노래를 끝까지 듣고 나서 말했습니다. 민준 씨 맞으시죠? 민준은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네, 맞는데요. 어떻게 아세요? 저 엠비씨 인생 리턴즈 피디입니다. 명함 드릴게요. 남자는 명함을 꺼내 건넸습니다. 민준은 떨리는 손으로 명함을 받았습니다. 요즘 인생 리턴즈라는 프로그램 아세요? 인생 역전 스토리를 다루는 프로그램이에요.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민준 씨 이야기를 들었어요. 업계에서 소문이 났거든요. 형한테 당했다는 이야기. 민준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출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민준 씨의 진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민준은 망설였습니다. 방송에 나간다는 것, 형과의 일을 세상에 드러낸다는 것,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피디는 진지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민준 씨, 세상엔 민준 씨처럼 억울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 사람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어요. 민준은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일주일 후 녹화가 시작됐습니다. 스튜디오는 따뜻한 조명으로 가득했습니다. 민준은 엠씨 앞에 앉았습니다. 떨렸지만 담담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삼십 년간 무명으로 살았던 이야기. 형의 도움으로 떠올랐지만 모든 걸 잃었던 이야기. 그리고 지금 다시 시작하고 있다는 이야기. 민준 씨, 형님을 원망하진 않으세요? 민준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원망보다는 아쉬움이 더 큽니다.
가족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젠 괜찮습니다. 제 길을 가려고요. 녹화가 끝나고 방송이 나갔습니다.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가족이 어떻게 저럴 수 있냐? 민준 씨 힘내세요. 다시 무대에 서는 모습 보고 싶어요. 진짜 응원합니다. 민준의 에스엔에스에는 수천 개의 메시지가 올라왔습니다. 방송국 전화도 다시 울렸습니다. 민준 씨, 저희 프로그램에 출연 가능하신가요? 민준 씨, 행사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전에 연락을 끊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민준은 복잡한 마음이었지만 차분히 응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민준은 다시 무대에 섰습니다. 큰 공연장은 아니었습니다. 지역 문화센터의 작은 무대였습니다. 하지만 객석은 꽉 찼습니다. 모두 민준을 응원하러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조명이 켜졌습니다. 민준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손은 떨렸지만 마음은 단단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민준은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눈물은 흘러도 노래는 멈추지 않는다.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조용히 듣다가 함께 따라 불렀습니다. 노래가 끝났습니다. 우레와 같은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민준은 깊이 인사했습니다. 눈물이 났지만 이번엔 행복한 눈물이었습니다. 무대를 내려온 민준에게 한 젊은 남자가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저도 음악하는 사람인데요. 선생님 이야기 듣고 용기 얻었어요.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보려고요. 민준은 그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힘내세요. 진심으로 하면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젊은 남자는 고개를 숙이고 돌아갔습니다. 민준은 그 뒷모습을 바라봤습니다. 삼십 년 전 자신의 모습 같았습니다. 민준은 밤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반짝였습니다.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진짜 민준으로 사는 인생 이막. 그 시작이 따뜻하고 희망차게 느껴졌습니다.
일 년이 흘렀습니다. 민준은 다시 사랑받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전과는 달랐습니다. 이번엔 모든 계약을 직접 챙겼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하고 정산 내역을 매달 확인했습니다. 누구에게도 맡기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민준의 일상은 바빴지만 평온했습니다. 아침엔 산책을 하고 오후엔 연습실에서 노래했습니다. 저녁엔 공연장이나 방송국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시간을 냈습니다. 토요일 오후 민준은 요양원에 도착했습니다. 손에는 과일 바구니와 작은 스피커를 들고 있었습니다. 요양원 원장님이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민준 선생님, 오늘도 오셨네요. 어르신들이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제가 더 감사하죠. 어르신들 덕분에 힘을 얻으니까요. 민준은 작은 홀로 들어갔습니다. 어르신들이 의자에 앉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민준은 허리를 깊이 숙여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뵙게 돼서 기쁩니다. 어르신들은 손뼉을 치며 웃었습니다. 우리 민준이가 왔네. 오늘은 무슨 노래 불러줄 거야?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노래 준비했어요. 민준은 기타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옛날 노래를 불렀습니다. 어르신들은 따라 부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한 할아버지가 손을 들었습니다. 민준이, 너 요즘 참 잘 됐다며? 티비에서 봤어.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힘들 때도 있었지? 그래도 이겨낸 거 보니 기특하구만. 민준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할아버지, 제가 이겨낼 수 있었던 건 여러분 같은 분들 덕분이에요. 진심으로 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다시 일어날 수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민준의 손을 잡았습니다. 사람이 진심으로 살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온다니까. 민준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날 저녁 민준은 조용한 카페에 앉았습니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습니다. 민준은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민준아. 민준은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형의 목소리였습니다. 형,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민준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변명은 안 할게. 내가 잘못했어. 욕심이 과했어. 형수도 후회하고 있어. 용서해달라는 말은 안 할게. 그럴 자격 없으니까.
그냥 너한테 미안하다는 말하고 싶었어. 민준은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 저도 형을 용서하고 싶어요. 하지만 아직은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 알았어. 잘 지내라. 정말 잘 지내. 전화는 끊겼습니다. 민주는 핸드폰을 내려놓았습니다. 가슴이 먹먹했지만 후련하기도 했습니다. 용서는 아직 어려웠지만 미움도 이제 없었습니다. 그냥 각자의 길을 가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몇 달 후 민주는 대형 콘서트 무대에 섰습니다. 수천 명의 관객이 환호했습니다. 조명이 민준을 비췄습니다. 민주는 마이크를 잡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조용히 들었습니다. 가족도 돈도 명예도 다 잃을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민주는 잠시 멈췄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은 잃으면 안 됩니다. 진심입니다. 진심만 있으면 결국 돌아오더라고요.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민주는 눈을 감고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눈물은 흘러도 노래는 멈추지 않는다. 관객들은 함께 따라 불렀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민주는 깊이 인사했습니다. 관객들은 일어나 박수를 보냈습니다. 민주는 무대 위에서 천천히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삼십 년 전 혼자 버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왔던 스물다섯 청년. 그는 지금 이곳에 서 있었습니다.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였습니다. 민주는 미소 지었습니다. 무대를 내려오는 민준에게 젊은 스텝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행복하세요? 민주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지금이 가장 행복합니다. 앞으로 어떤 계획 있으세요? 민주는 잠시 생각하다 말했습니다. 그냥 계속 노래하고 싶어요. 진심으로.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전부니까요. 스텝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주는 밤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반짝였습니다. 예전과 같은 별이었지만 지금은 더 밝게 보였습니다. 민주는 천천히 걸었습니다. 내일도 노래할 것입니다. 모레도, 그 다음 날도 진심을 담아서. 배신당한 민준의 인생. 하지만 진심으로 노래했던 그의 목소리는 결국 더 많은 이들의 마음에 닿았습니다. 상처는 남았지만 그 상처가 그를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민준은 이제 압니다. 진심은 늦게 와도 반드시 돌아온다는 것을, 그리고 그 진심이 결국 사람을 살린다는 것을. 그렇습니다. 진심은 늦게 와도 반드시 돌아옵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있었던 일을 바탕으로 각색한 내용입니다. 세상엔 민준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고도 묵묵히 자기 길을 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영상이 그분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사는 삶. 그것이 결국 우리를 지켜준다는 것을 믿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